할렐루야. 말기찬 큐티 천백팔십구. 주님의 은혜 가운데 평안하셨습니까? 말씀과 기도와 찬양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말기찬 큐티 천백팔십구입니다. 오늘은 창세기 제구 장을 묵상하겠습니다. 창세기 제구 장 본문 말씀을 낭독합니다. 창세기 제구 장. 하나님이 노아와 그 아들들에게 복을 주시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의 모든 짐승과 공중의 모든 새와 땅에 기는 모든 것과 바다의 모든 물고기가 너희를 두려워하며 너희를 무서워하리니 이것들은 너희의 손에 붙였음이니라. 모든 산 동물은 너희의 먹을 것이 될지라. 채소같이 내가 이것을 다 너희에게 주노라. 그러나 고기를 그 생명되는 피째 먹지 말 것이니라. 내가 반드시 너희의 피 곧 너희의 생명의 피를 찾으리니 짐승이면 그 짐승에게서 사람이나 사람의 형제면 그에게서 그의 생명을 찾으리라. 다른 사람의 피를 흘리면 그 사람의 피도 흘릴 것이니 이는 하나님이 자기 형상대로 사람을 지으셨음이니라. 너희는 생육하고 번성하며 땅에 가득하여 그 중에서 번성하라 하셨더라. 하나님이 노아와 그와 함께 한 아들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가 내 언약을 너희와 너희 후손과 너희와 함께 한 모든 생물 곧 너희와 함께 한 새와 가축과 땅의 모든 생물에게 세우리니 방주에서 나온 모든 것 곧 땅의 모든 짐승에게니라. 내가 너희와 언약을 세우리니 다시는 모든 생물을 홍수로 멸하지 아니할 것이라. 땅을 멸할 홍수가 다시 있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나와 너희와 및 너희와 함께 하는 모든 생물 사이에 대대로 영원히 세우는 언약의 증거는 이것이니라. 내가 내 무지개를 구름 속에 두었나니 이것이 나와 세상 사이의 언약의 증거니라. 내가 구름으로 땅을 덮을 때에 무지개가 구름 속에 나타나면 내가 나와 너희와 및 육체를 가진 모든 생물 사이에 내 언약을 기억하리니 다시는 물이 모든 육체를 멸하는 홍수가 되지 아니할지라. 무지개가 구름 사이에 있으리니 내가 보고 나 하나님과 모든 육체를 가진 땅의 모든 생물 사이에 영원한 언약을 기억하리라. 하나님이 노아에게 또 이르시되 내가 나와 땅에 있는 모든 생물 사이에 세운 언약의 증거가 이것이라 하셨더라. 방주에서 나온 노아의 아들들은 셈과 함과 야벳이며 함은 가나안의 아버지라. 노아의 이 세 아들로부터 사람들이 온 땅에 퍼지니라. 노아가 농사를 시작하여 포도나무를 심었더니 포도주를 마시고 취하여 그 장막 안에서 벌거벗은지라. 가나안의 아버지 함이 그의 아버지의 하체를 보고 밖으로 나가서 그의 두 형제에게 알리매 셈과 야벳이 옷을 가져다가 자기들의 어깨에 메고 뒷걸음쳐 들어가서 그들의 아버지의 하체를 덮었으며 그들이 얼굴을 돌이키고 그들의 아버지의 하체를 보지 아니하였더라. 노아가 술이 깨어 그의 작은 아들이 자기에게 행한 일을 알고 이에 이르되 가나안은 저주를 받아 그의 형제의 종들의 종이 되기를 원하노라 하고 또 이르되 셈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가나안은 셈의 종이 되고 하나님이 야벳을 창대하게 하사 셈의 장막에 거하게 하시고 가나안은 그의 종이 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였더라. 홍수 후에 노아가 삼백오십 년을 살았고 그의 나이가 구백오십 세가 되어 죽었더라. 창세기 구 장 말씀을 요약합니다. 창세기 구 장은 노아의 홍수 이후 하나님께서 노아와 그의 가족에게 새로운 언약을 세우시는 중요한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창세기 구 장에서는 세 가지 주요 요점을 담고 있습니다. 먼저 일 절부터 칠 절까지는 하나님의 축복과 명령이 나타납니다. 하나님께서 노아와 그의 아들들에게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모든 동물이 인간을 두려워할 것이며 이제 인간은 채소뿐만 아니라 동물도 먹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피째 고기를 먹는 것은 금지되었습니다. 살인에 대한 벌로 다른 사람의 피를 흘리면 그 사람의 피도 흘릴 것이라는 원칙이 세워졌습니다. 두 번째로는 팔 절과 십칠 절 사이에는 하나님의 언약이 주어집니다. 하나님께서 노아와 그의 후손 그리고 모든 생물과 언약을 세우셨습니다. 다시는 홍수로 모든 생물을 멸하지 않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무지개를 이 언약의 증거 또는 표징으로 주셨습니다. 무지개가 나타날 때마다 하나님은 이 영원한 언약을 기억하실 것입니다. 마지막으로는 노아와 그의 아들들, 즉 삼형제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노아의 세 아들 셈, 함, 야벳으로부터 온 땅의 사람들이 퍼져나갔습니다. 노아가 포도주에 취하여 벌거벗은 상태로 발견되었습니다. 가나안의 아버지로 알려진 함은 아버지의 수치를 보고 형제들에게 알렸지만 셈과 야벳은 존경심을 보이며 아버지의 수치를 덮었습니다. 노아는 깨어난 후 함의 아들 가나안을 저주하고 셈을 축복하며 야벳이 번성할 것을 예언했습니다.
노아는 홍수 후 삼백오십 년을 더 살았고 구백오십 세에 죽었습니다. 창세기 구 장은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새로운 관계를 설정하며 무지개 언약이라고도 불리는 중요한 성경적 언약을 담고 있습니다. 또한 노아의 후손을 통해 인류가 어떻게 다시 번성하게 되었는지에 대한 이야기와 함께 가족관계와 존중에 관한 교훈도 포함하고 있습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노아와 그의 가족에게 새 시작을 허락하신 것처럼 저희에게도 날마다 새로운 은혜를 베풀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주님께서는 홍수 이후 다시는 물로 세상을 멸하지 않으시겠다는 언약을 세우시고 무지개라는 아름다운 증표를 주셨습니다. 이 신실하신 약속을 통해 주님의 자비와 사랑을 깨닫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주님, 저희가 이 세상에서 생육하고 번성하라는 주님의 명령을 따라 살아갈 때 모든 생명을 귀하게 여기며 서로를 존중하는 마음을 갖게 하소서. 노아의 가족을 통해 다시 시작된 인류처럼 저희도 주님의 뜻 안에서 새롭게 태어나 살아가길 원합니다. 때로는 실수하고 넘어질지라도 주님의 변함없는 사랑과 용서의 약속을 기억하며 다시 일어설 힘을 주옵소서. 무지개를 보며 주님의 신실하심을 기억하게 하시고 저희 삶의 모든 순간에 주님의 언약이 함께하심을 믿게 하소서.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어서 무지개 언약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홍수 지나 맑은 하늘, 구름 사이 무지개, 주의 약속 새겨진 영원한 사랑의 증표. 넘어지고 실패해도 주님 손길 붙드시네. 노아처럼 새 시작 허락하신 은혜로다. 무지개 언약 기억하며 주님만 바라봅니다.
다시는 멸하지 않으리라. 약속하신 그 사랑 내 삶을 비추네. 생육하고 번성하라. 세상 가득 채우라. 주의 뜻을 이루며 살아가는 우리 되리라. 무지개 언약 기억하며 주님만 바라봅니다. 다시는 멸하지 않으리라. 약속하신 그 사랑 내 삶을 비추네. 주님의 언약 영원하리. 무지개 보며 기억하네. 주의 사랑 변치 않네. 무지개 보며 기억하네. 주의 사랑 변치 않네.